계란 2개를 풀어놓겠습니다. 소금 넣지 마시고요. 그냥 계란을 이렇게 풀어놓으세요. 프라이팬 달궈졌으면요, 올리브유를 한 바퀴 돌리겠습니다. 대파, 간마늘, 마늘하고요, 파하고 넣고 이렇게 기름을 냅니다. 그런 상태에서 새우를 다 넣어주세요. 간장 1스푼, 굴소스도 반 스푼 넣어주세요. 참치액도 1스푼. 요리는요, 아주 쉬워야 자주 해 먹잖아요. 다 익어갈 쯤이에요. 청양고추 다진 거 넣어주시고 후추도 3번만요. 이 상태에서는요, 불을 세게 해놓으세요. 세게 해서 새우를 푹 익힐 겁니다. 풀어놓은 계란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준비해놓은 치즈를 듬뿍 위에다 이렇게 넣어주세요. 300g입니다. 치즈를 이렇게 올려놓고요. 불은 좀 약불로 하고요. 치즈를 넣고요. 파슬리 가루를 이렇게 뿌려주세요. 치즈가 녹을 때까지 불은요, 약불로 놓고서 뚜껑을 닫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요, 치즈만 녹으면 끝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요, 거의 다 됐습니다. 그럴 때 불향도 날 겸 토치를 한번 구워주세요. 이런 식으로 하면 불향도 나고 치즈도 빨리 녹고 더 맛있겠죠? 크리스마스 때요, 술안주로도 좋겠죠? 맛있겠죠?